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UST 졸업생으로서 이제 창업한 어, 유, 유니브이알의 곽태진 대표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에 어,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캠퍼스를 이제 석사 졸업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창업을 했고 지금은 이제 브이알 전문 어, 분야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원바이오텍 김학진입니다. 저는 이천구 년 네, 어, 석사로 입학을 해서 십일 년에 졸업했었고요. 종합적으로 microarray 기술이라고 하는 한 번에 여러 실험을 퉁쳐서 하는 어떤 그런 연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microarray 기술을 기반으로 신약 개발, 신약 테스트 쪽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회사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인공지능 팩토리의 김태영입니다. 아, 저는 그 유에스티의 항공우주연구원 캠퍼스에서 졸업을 했고요. 석사과정을 했고, 그 이후에 어, 이천이십 년, 예, 올해죠. 올해 시월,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창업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인공지능 관련된, 어, 인공지능 생태계 조성을 자체를 이제 비즈니스 모델링해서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데 좀 진입장벽을 낮추고 또 해당하는 기술을 많이 전파를 하고 또 함께 공부하고 또 사업하는 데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어, 운영할 수 있는, 예, 그런 플랫폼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리퍼블릭의 엄성민입니다. 저희 회사는 어, 이천십팔 년에 창업을 했고요. 어, 주 사업 모델은 데이터 가치의 정량화입니다. 데이터의 등급화하는 게 인공지능 개발이나 뭐 여타 데이터 분석에 꼭 필요한 상황인데, 저희 이제 주 고객 중에 하나가 이제 최근에 주주로 들어온 현대자동차 같이 이제 모빌리티 기업이나 이런 아이오티 기업으로서 데이터를 많이 생산하는 업체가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시계열 데이터로서 뭐 금융업체도 또 들어가서 최근에 어, 금융 분야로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저희가 좀 인원이 한 두 배 이상 좀 늘어서 한 열 몇 명 정도의 인원을 좀 또 좀 성장하게 되었고요. 매출액도 뭐 지난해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좀 오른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가정용으로 보급을 하고 싶은 그러한 키트가 만들어져서 현재 필리핀 임상 그리고 대전에 있는 모 의과대학에서의 임상을 준비하고 있는. 네.
조만간 대박 나겠는데. <laughs>
나스닥 가야죠. 나스닥. 나스닥을 가든 집 앞에 나스닥을 차리든 둘 중 하나의 선택입니다.
네.
예.
네.
최근에 좋은 소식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하나는 지금 인공지능 분야에서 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가 브이지지 랩이라고 있어요. 옥스퍼드 대학에 있는 랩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저희 연구원이 어, 박사과정을 같이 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인공지능 학교랑 같이 공동 연구를 하게 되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고, 또 하나는 저희 이 평가를 금융 쪽에 좀 적용해보자. 그래서 지금 인공지능 quant 쪽으로 어, 알고리즘 트레이딩 쪽으로 많이 발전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인공지능을 접목하고자 저희 플랫폼을 같이 하는 쪽으로 지금 사업 기획을, 내년 사업 기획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원래 중학교 때부터 생활기록부에 저도 <laughs> 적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 게임 회사 창업이 이제 중학교 때부터 원래 목표였고, 이제 그게 좀 일관되고 오랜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학부도 멀티미디어 공학 쪽으로 이제 학부를 마쳤고, 석사도 이제 브이알 콘텐츠 쪽 이제 에트리에서 그쪽 부서로 해서 이제 졸업을 했고요. 계속 계속 콘텐츠 이쪽 분야를 하게 되다, 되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게임을 진짜 만드는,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를 가지 지금 운영을 하게 되었고,
아, 인공지능이 영상 쪽에 가장 먼저 발달이 됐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공부를 하다 보니 더 많은 분야로 확산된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인공지능을 접목하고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많이 호흡을 해보자. 또 인공지능 교육 컨텐츠나 또 인공지능 자체에 대한 컨텐츠를 많이 어, 큐레이션 하거나 하는 부분들 좀 해, 같이 해보자고 싶었습니다.
유에스티를 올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어떤 프로덕트에 받아들이는 쪽에서 보자면은 좀 inventor라든지 얼리 어답터 정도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유에스티에 지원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유에스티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데 약간 뭐 조용히 조용히 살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할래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약간 생각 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한번 엑셀 한번 밟아볼까 하는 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어요.
저희 이제 랩의 선배들 뭐 어, 뭐 서울대 나오셨고 뭐 그냥 대학원도 거기를 안 가시고 여기로 왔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왜 여기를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어, 너가 정말 공부를 하고 싶으면 <laughs> 여기로 와야 된다. 이 이상 연구를 편하게 제, 하고 제대로 공부를 하는 곳이 기관이 내 생각에는 뭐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한다고 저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어, 저는 그때는 정말로 공부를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유에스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제 제가 있던 연구실에서 이제 제가 참여했던 기술이 ETRI 육 대 기술에 선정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연구원장 시연을 해야 되는데요. 그 연구원장 그 시연 결과물을, 시연물을 만드는 걸 제가 이제 거의 단독으로 하기도 했고요.
특히 항우연 같은 경우에는 인공위성을 다루고 또 로켓을 다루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사실 그런 로켓 실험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학교가 없잖아요. 내부에 로켓이 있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각각의 연구원들이 그런 소중한 데이터들, 연구 자원들을 이런 것들을 뭐 마음껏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가장 가까이서 연구를 할 수 있는 게 유에스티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또 해외 연수 프로그램 또 이런 것도 너무 잘 돼 있어서 너무 혜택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저는 역으로 유에스티한테 뭔가 뭔가 뭐라 그러죠? 얻은 만큼 베푼다고 해야 될까? 많이 이렇게 환원을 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다른 학생들은
기부금 환원 같이.
저희
그러면은 계좌가 어떻게 바로 지금
아, 뭐
한 일억 일단
어,
네,
기부하시고.
야, 쾌척을? 이억을요?
아.
제가 돈이 많으면 그렇게 하겠지만 빌딩 또 세우시고.
이 자리에서 이억을 결정하셨다고. 야, 결국은 기업체에서 기술이 차지하는 파트는 아무리 높아봐야 이십오 퍼센트로 봅니다. 대략 그렇게 보고요. 스타트업 valuation이라든지 하이테크 valuation 좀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어, 이십오 퍼센트. 정말 보통적으로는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을 염두를 하고 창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은 조직 관리, 그리고 뭐 인사, 여긴 인사부터 해서 다양한 그 알앤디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는 아홉 가지 정도의 파트들이 있고, 그 외에서도 뭐 외부, 외부 자금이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자 마인드를 좀, 어, 내려놓는 것. 과거에 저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고요.
예, 저도 뭐 연구와 사업이 굉장히 다르다는 거에 전적으로 뭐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기술력이 뛰어난 게 또 피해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고, 최대한 이제 꿈은 크겠지만 다들 시작하셨을 때 최대한 이제 분야를 좁혀서 한 군데에 뭔가 집중해서 프로덕트를 만들어내는 게 일차적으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스타트업 대표를 하려면은 모든 걸 자기가 다 할 각오를 해야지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이제 기술력들이잖아요. 우리가 유에스티에서 나왔으니까. 행정부터 회계, 뭐 법적인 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체크할 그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사업을 하지 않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하고요. 약간 스타트업 대표는 팔방미인이 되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미국의 그 펠로톤이라는 실내 자전거 스타트업이 있는데요. 이천십, 이천십구 년에 상장된 스타트업인데 저희가 그 회사를 좀 잡고 싶은 목표가 생겼습니다.
듣고 있나? <laughs>
그래서 지금 신제품 아, 개발에 이제 착수를 하게 되, 하고 있고요. 근데 지, 기존과는 다르게, 어, 개, 기술 제품 개발에 대한 것만 포커스를 두, 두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마케팅, 기획, 비즈니스 분석 모든 것들을 다 초기에 합류시켜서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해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곧 구독을 하고 서로 인공지능 모델을 사고 팔고 거기서 만들어지는 각종 문화적인 거, 뭐 소셜 네트워킹 하면서 얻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이 더 확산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인공지능 팩토리는 그걸 준비를 하고 있고, 동영상이다라고 하면 유튜브처럼 인공지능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하면 인공지능 팩토리라는 어떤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응?
아, 미팅 있었어요.
아니, 수다를, 수다를 너무 많이 떨어가지고 내가.
미팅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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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팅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야 돼. 유튜브에 올라가면.
아니, 세, 내가 세 시, 아니, 좀 늦게 잡았으면 되는데 늦게 잡아놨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 밥 먹어요, 다음에.
네.